실제 현업 마케터들을 통해 듣는 다양한 마케팅 트렌드와 매체별 이슈는 마케팅 인사이드와
매체별 운영 노하우에 대해 핵심을 정리해 설명해주는 다양한 영상교육,
그리고 누구나 궁금해하는 다양한 온라인 마케팅 성공 레퍼런스,
마지막으로 우리 브랜드에 맞는 최적의 대행사 마케터 선정까지
마케팅 인사이드가 오픈되었습니다. 마케팅 인사이드는 에이엠피엠 글로벌의 마케터들뿐만 아니라
다른 온라인 마케터, 브랜드 마케터 또는 마케팅에 관심 있는 학생들까지 모두 자유롭게 온라인 광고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커뮤니티입니다. 마케팅 인사이드, 영상교육, 성공 레퍼런스, 그리고 질문 답변 서비스와 마케터 추천 서비스까지
지금 바로 마케팅 인사이드를 통해 브랜드 마케팅 성공을 경험하세요. 마케팅 인사이드 주소는 영상 하단을 참고해주세요.